자, 권순우 선수의 서비스 게임으로 첫 번째 세트 출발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서브 포인트로 득점을 하는 권순우, fifteen love. 또 한 번 서비스 포인트. 네, 이번엔 삼 구 공격 성공. forty love. 폴트. 자, 여기서 더블 폴트가 나오네요. 네, 결국 서비스로, 어, 이번 게임에서 세 개의 서비스 포인트를 좀 만들어내면서 첫 번째 본인의 서비스 게임을 지키면서 출발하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게임 신산희 선수의 서비스 게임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역시나 신산희도 강력한 서브 보여주면서 삼 구 공격 fifteen love입니다. 네, 서브 에이스 선수들의 맞대결이기 때문에요. 서비스 포인트. 어, 깔끔한 백핸드예요. 뭐 반면에 신산희 선수는 지난해 이 국내에서 가장 큰 대회죠. 한국 테니스 선수권 대회에서 단식 우승을 차지했던, 마무리를 굉장히 잘 지었던 신산희 선수였습니다. 네, 지금 리턴에서 제대로 라켓을 맞추지 못하면서 이렇게 game all이 되었습니다. One game all. 어, 굉장히 맑은 날씨 속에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블 폴트가 권순우 선수였는데요.
포핸드가 벗어났습니다. 폴트. 자, 이랬을 때 권순우 선수는 또 한 번 공격적인 세컨 서비스 걸렸습니다. 세컨 서비스로도 서비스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권순우. 어, 확실히 권순우 선수가 어, 초반 컨디션도 굉장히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정말 날카로운 코스로 한번 뿌려봤었던 권순우였습니다. 또 한 번 서비스 포인트. 가볍게 마무리 지으면서 세 번째 게임을 이렇게 마무리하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아, 모두 본인들의 서비스 게임을 자, 지금 이곳 함양군 공설운동장 테니스 코트에 어, 이 날씨는 굉장히 좀 맑지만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서 선수들이 이 서비스 토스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 서비스가 첫 번째 서비스가 흔들리는 장면들도 좀 초반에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선수들이 적응을 하는 데는 굉장히 좀 시간 문제일 것으로 보입니다. 신산희 선수의 서비스 게임. 네, 이번엔 세컨 서비스 이후에 삼 구 공격, 삼 구 스트로크가 멀리 벗어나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역시나 세컨 서비스의 대처. 세컨 서비스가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니까 신산희 선수 입장에서는 좀 불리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었고요. 러브 서티입니다.
이번에도 공격적으로 리턴을 시도해봤던 권순우, 그러나 이번엔 네트에 걸리면서 fifteen thirty. 네, 포핸드가 좀 길게 벗어났습니다. 이번에도 포핸드가 좀 길게 떨어지면서 결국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권순우, 게임 스코어 삼 대 일, 권순우 선수의 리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석점 차로 달아날 수 있을지. 서비스 에이스. 자, 이번엔 백핸드가 네트에 걸렸습니다. fifteen all. 이번엔 포핸드가 살짝 오른쪽으로 좀 벗어났던 서비스. 자, 세컨 서비스. 더블 폴트. 국내 랭킹 사 위와 오 위 두 선수, 국가대표 선수 간의 맞대결 또 팽팽하게 지어지, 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그러나 곧바로 서브 에이스로 이번 게임에만 서브 에이스 두 개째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산희 선수가 앞으로 나와 있는 권순우 선수를 보고 패싱샷을 시도해봤는데요. 라인을 그대로 벗어나면서 듀스, 오늘 경기 첫 번째로 듀스로 가게 됩니다. 권순우 선수가 여기서 지켜낸다면, 어, 세 게임 차로 달아날 수가 있는 상황. 자, 신산희 선수는 반드시 따라 붙어야 합니다. 네, 역시나 좋은 서비스 이후에 삼 구 공격 완벽하게 크로스로 신산희 선수를 또 뛰게 만들면서 어드밴티지 권순우 가져갑니다. 이번 게임 불안한 출발의 권순우였습니다만 지금은 다시 한번 또 본인의 서비스 게임을 지킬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서브에이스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결국 어려웠던 이 게임을 지켜내면서 게임 스코어 사 대 일 달아나는 권순우입니다. 잠시 후에 여섯 번째 게임 이어드리겠습니다. 제일 차 한국실업테니스 연맹전 및 전국 종별 테니스 대회 남자 단식 결승전이 펼쳐지고 있고요. 신산희 선수와 권순우 선수의 결승전 맞대결입니다. 방금 전 마지막 이 오 세트, 다섯 번째 게임에 권순우 선수의 서비스 에이스가 나오고, 예, 관중석에서의 굉장한 이 환호성이 좀 들렸었는데요. 그만큼 정말 좋은 게임이 진행이 됐었고요. 여섯 번째 게임 펼쳐지겠습니다. 어, 지금은 권순우 선수, 신산희 선수가 반대쪽으로 가 있는 틈을 타서 빈 공간 완벽하게 찔러냈고요. 러브 피프틴입니다. 폴트. 네, 이번에도 저 코스로 권순우 선수가 볼을 보내면서 신산희 선수가 대처는 하긴 했습니다만 라인을 벗어났고요. 러브 서티입니다. 폴트.
벗어납니다. Love forty. 권순우 선수가 흐름을 타고 있고 반면에 신산희 선수는 계속해서 첫 번째 서비스에서의 어, 아쉬움이 좀 드러나면서 지금 핀치에 몰려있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권순우 선수가 브레이크에 성공을 하게 되면 오 대 일, 그 상황에서 이제 일곱 번째 게임이 권순우 선수의 서비스 게임이기 때문에 자, 신산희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백핸드 벗어났습니다. fifteen forty. 폴트. 자, 이번엔 포인트가 많이 길었네요. 자, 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도 첫 번째 서비스가 들어가지 않고 있어요. 네트에 걸렸습니다. 결국엔 권순우 선수가 두 번째 브레이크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지금 역시나 권순우 선수는 뭐 기대했던 대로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반면에 신산희 선수는 어, 첫 번째 서비스 성공 확률이 조금씩 떨어지면서 어려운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방금 권순우 선수가 서비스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 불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첫 번째 서비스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백핸드 깊숙한 곳에 떨어뜨립니다. 자, 계속해서 저 서비스 라인 안쪽으로 떨어뜨리는, 어, 백핸드 혹은 이 포핸드에서는 앵글샷들이 권순우 선수가 오늘 정말 주요한 샷들, 위닝샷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fifteen love.
네, 세컨 서비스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thirty love. 확실히 첫 번째 세트의 분위기를 권순우 선수가 잡아가고 있습니다. 정석을 보여주는 권순우. 깊숙한 곳의 서비스, 그리고 반대편 포핸드 샷을 성공을 시키면서 이제는 세트 포인트 권순우입니다. 자, 백핸드 down the line 시도해봤던 권순우 네트에 걸리면서 forty fifteen. 백핸드 down the line 시도해봤던 신산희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결국 첫 번째 세트 권순우 선수가 육 대 일의 게임 스코어로 어, 가볍게 신산희 선수를 제압하면서 첫 번째 세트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습니다.